마지막 날입니다. 삼십 분 남았어요, 공연은. 오늘은 쟈니 형이랑 멤버들이 몇 명 없고.
오늘은 쟈니 형이랑 멤버들이 몇 명 없고.
Like 쟈니.
안녕하세요.
쟈니다.
어, 뭐야? 어, 왜 이래?
쟈니다.
아,
그새 머리가 기른 것 같다?
그니까 거지꼴이 됐어.
어. 머리 왜 이렇게 길어?
어때?
어, 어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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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
다 생각하고 왔어. 나 오늘 귀여운 거 했다. 오늘 파란색이라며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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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어. 오늘도 울어?
그건 모르겠어.
왜 안 울었어?
놀 뻔했는데 좀 참았어.
예, 약간 보이는 거 보였어. 오늘 목 좀 잘 풀렸던데? Into the Unknown 할 줄 몰랐어.
Awake from the dark.
아, 맞다.
형 기다려.
어.
같이 가. 같이 가. 형 기다려.
어.
같이 가. 같이 가.